아, 오늘 규창이가 뭐 그 그런 얘기를 했어? 뭐 너도 반려견이 짖는다고? 뭐 내가 나도 뭐 거짓말 시켰나 보지 뭐 그러면. 어. 니네 뭐 억울한 게 있으면 막 고, 고소하면 되지. 음. 에이구. 사라질 사람이 자꾸 사라지고 있다는 거 안 느끼니? 왜 사라지겠니? 왜? 죄를 졌으니까 사라지는 건 막 죄지니까. 니네들끼리는 맨날 덮어주고 뭐하고 니들끼리는 뭐 뒤에서 글쎄 뭐 조만간 나는 니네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규창아, 넌 마 저 금산이 금산이 고소한 거 있잖아. 허위 허위사실 허위적시 명예훼손인가 그거 어? 근데 일부가 사실 명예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올라갔다며 일부가. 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안 밝혔나? 어? 똑같은 거 아니야, 마. 니네들은 옛날에 과거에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거든. 왜 얘기를 안 해? 어? 네 동생은 마, 네 동생도 같이 연관돼 있니? 동생은 아니잖아. 동생은 아직까지 그 구공판 열린 거 아직까지 뭐 어떻게 되는지 난 모르겠어. 연락이 연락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근데 동생은 아니잖아. 동생은 아직까지 그 구공판 열린 거 아직까지 뭐 어떻게 되는지 난 모르겠어. 연락이 연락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근데 동생은 아니잖아. 동생은 아직까지 그 구공판 열린 거 아직까지 뭐 어떻게 되는지 난 모르겠어. 연락이 연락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근데 동생은 아니잖아. 동생은 아직까지 그 구공판 열린 거 아직까지 뭐 어떻게 되는지 난 모르겠어. 연락이 연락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근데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동생은 막 연락에 상처받고서 막 하고 있는데 너는 또 뒤에서 뭔가 있었던 거야? 알려줘, 인마. 알려줘봐. 그 이천 아줌마도 웃기네. 아, 이, 아 이천 아줌마는 안 궁금해? 오빠한테 물어봐. 오빠한테 어떻게 된 거냐고. 저 금산하면 끔찍할 거 아니야. 금산하면 어 나의 나의 나한테 일일로 신고해가지고 뭐 뭐 보내고 막 그랬다며. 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일부가 뭐가 어떤 걸로 모욕을 모욕 사건이 됐는데 병합돼가지고 구공판 걸린 거 아니야? 어? 그래가지고 뭐 일부가 뭐가 어떤 걸로 모욕을 모욕 사건이 됐는데 병합돼가지고 구공판 걸린 거 아니야? 어? 그래가지고 뭐 일부가 뭐가 어떤 걸로 모욕을 모욕 사건이 됐는데 병합돼가지고 구공판 걸린 거 아니야? 어? 그래가지고 뭐 일부가 뭐가 어떤 걸로 모욕을 모욕 사건이 됐는데 병합돼가지고 구공판 걸린 거 아니야? 어? 이 진짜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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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들 정신 나, 나사 뿔린 놈 나사 빠진 놈들 많아. 어? 참 진짜 큰일이다 큰일이요. 응? 이런 거를 이야기하면서도 소중한 거야. 어? 아하, 큰일이다. 야 이놈아, 너 그거 그런 거 거기에 또 의견서까지 첨부되겠다. 야, 야, 야 너는 뭐 어? 충청도의 망신을 네가 시키는구나. 어? 아, 참. 또 구공판 걸리는 것도 아니, 이 속행이 뭐 일월달인가 뭘로 또 영, 뭐 영, 일월달인가 십이월달로 됐는데 또 뭐 이런 것도 이런 이런 짓, 어? 가족한테 전화해가지고 이런 거 다 의견서 들어가고 뭐 하면은 너도 잘못하면 구형 나오겠는데? 아, 진짜.
난 진짜 때려주고도 이해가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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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인내를 해야지. 이게 아마 이게 더 잘 됐다고 봐. 모른다. 내가 봤을 땐 이게 아마 이게 더 잘 됐다고 봐. 잘 됐다고. 그치, 계속 그렇게 지지고 까불어야 까불어야 이 사회와 단절될 수 있는 시간이 빨라질 테니까. 어? 후회하지 말어. 어? 이렇게 또 이렇게 너희 너희 놈들이 너희 놈들이 떠벌리는 것이 사실이면, 어? 와이프 되시는 분이 고소했겠냐고. 어? 막 인생들 막 아무리 그래도 억울한 게 좀 있, 있, 있더라도 방식을 이런 식으로 가면은 처벌은 니네가 받는 거야. 나 몰라. 나 내가 봤을 때는 이번 니네가 진짜 잠자는 호랑이의 이 털을 음, 털을 뽑은 것 같아. 아. 글쎄 뭐, 나, 뭐, 어? 나는 나는 몰라. 어, 나는 모르는데 벌써 이 고소장이 또 작성이 됐고, 어? 아, 이거 진짜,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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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금 뭐 명예훼손은 다른 거라고 이렇게 바꿔야 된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어, 이거, 어, 이거, 어, 이건 바꿔야 된대. 명예훼손은 맞는데 다른 걸로 바꿔야 바꾸셔야 된대. 형법 제이백팔십삼 조 협박, 특정 범죄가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 제오 조의 구 보복범죄의 가중처벌 등 위반 보복행위. 아, 나 몰라. 응? 여기서 노래 하나만 들어볼까? 아, 아 일단, 아, 일단, 음, 일단, 음. 막 악으로 돌아오니까 막 이런 게 걸리는 거야. 어? 악으로, 악으로 돌아오니까는 막 너, 어? 고구마님 사모님한테, 어? 사모님한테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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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누가 누군지 몰라 나 이거. 어? 어? 이거 막 이거, 어? 협박, 어? 이렇게 다 되는 거야. 이것도 뭐 빈총이라고 하겠지, 빈총. 계속 떠들고 계속 전화해. 계속 떠들고 계속 전화해라. 니네들도 다 구공판 걸리고 지위가 떨어져야 정신 차리지. 음.
고구마님께서 잠시 좀 통화 좀 하고 싶다 그래서, 어, 이, 이분도 시청자분이기 때문에, 어, 좀 이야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laughs> 오늘 뭐 여기저기 일이 또 많네요.
네네네.
아, 오늘 뭐 하루 종일 뭐 전화기가 불이 나는데 요 며칠.
네.
뭐 보다 보다 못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보 드리겠다고 오는 전화가 많아요.
네. 네네네.
뭐 여기저기 뭐 들쑤시고 다니면서 뭐 오늘 속기 들어간 거 기뢰범이하고 나는 그 배성웅이라는 양반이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나이도 어느 정도 먹을 만큼 먹었다고 하던데 유치원생도 안 하는 짓거리를 하고 있고 가짜 변호사 행세를 한다.
네. 네네. 네. 그 뭐, 네네. 네. 네. 불법 대행업체 뭐 대표라잖아요.
이런 개 같은, 아니 메일을 내가 그 감사실에서 나한테 직접 연락이 와갖고 메일을 나한테 보내줬어요.
네. 네. 네네네.
집사람 통해서 보내줬는데 내가 가짜 변호사 행세를 하고 다닌다.
네. 네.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짓거려놨는데 아무튼 처벌이 어떻게 내려지는지 니네들 지켜봐.
네. 네. 네.
너 기뢰범이 일월달에 공판이지. 어? 일보 그때 증인으로 가지. 너 그때 법정에서 일보가 뭐라고 증언하는지 네 두, 네 두 눈으로 똑똑히 들어.
네. 네.
네가 어떻게 당하나.
네.
이 새끼야. 뭐? 소 팔, 소 팔면은 소 팔아갖고 벌금 내면 되지? 소가 몇 마리인데? 많아?
모르, 그거는 뭐, 모르겠고요. 아니, 벌금, 얘네, 얘네는.
지난 놈의 새끼야. 저는 좀 참으려고 했어요.
네네.
뭐 그냥 억하심정이 있겠지.
네네.
못난 놈들 저러는 거 뭐 그래 내가 뭐 넘어가면 되지 하면서 몇 번 참았는데
네. 네네.
이거 그러니까 가족을 건드리는 것도 말로만 하는 거하고 실제 얘네들은 실행을 했잖아요.
네. 그럼요. 어, 싫어. <laughs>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행위를 해가지고 그 공인에 대한 명예훼손이라 공인을 협박을 하고 이걸로 어떻게 처분이 되는지 그 기뢰범이하고 배성욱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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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다려보세요.
네.
니네들 뭐 내가 오늘 진짜 니네들하고 통화하려고 그랬던 거는 니네들을 뭐라고 그러려고 그랬던 게 아니야.
네.
니네들 심정을 다소나마 이해를 하니까 대화를 해서
네.
웬만하면 접으려고 했는데 니네는 끝까지 비겁하게.
네. 네.
야, 니네 남자 아니냐? 어?
남자 맞죠?
그러면 나한테 전화를 해야지.
그쵸?
어? 나한테 전화해서 불만 얘기를 하고 또 궁금한 거 사실관계 확인할 게 있으면 하고 그러고 서로 소통을 하고 오해가 있으면 풀고 어?
네. 네.
불만이 있으면 해소를 하고 이래야지. 엄한 아녀자 직장에 전화하고 메일 보내갖고 삽질들을 하고 앉아있고. 그렇다고 우리 집사람이 학교에서 뭐 처벌 받을 것 같아? 오히려 막 감사실에서 막 이런 사람들 빨리 형사 고소하라고 오히려 얘기를 하고 있어. 니네들한테 얘기했다며. 그 사람이 송호준 씨가 잘못이 있으면 형사 고소하라고. 왜 학교에 전화한다. 니네들한테도 그랬다며. 어? 고소해. 영판장도 돌린다며.
야, 이 뻥쟁이 입벌구야. 자칭 일벌구야. 네가 대전지방법원 고구마가 지 와이프하고 고소한 게 무죄난 건 네 입으로 이야기했어. 지금 내가 네가 이 건에 대해서 고구마하고 꿍짝꿍짝 해가지고 통화한 내역이 너무 많아. 그리고 니는 나와 철학자 아우가 무슨 학교에다가 허위 제보를 하는 것처럼 니는 방송에서 네 추상적인 허위 사실을 유포를 했어. 내가 고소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좀 빈약해서 고구마는 뭐 소명성가 제출했고 니는 불송치나고 각하됐다고 좋아했지. 내가 이거 다시 진행해. 좋아하지 마라. 무죄도 나왔고 어쨌든 지금 이 사건에 관련돼서 의정부 지방검찰청 고양지청에서 현재 수사 중에 있고, 어? 나 고소한 거 있잖아. 그 교수란 분이 나 고소한 거 있잖아. 그거 지금 보안수사 중이고 내가 자료를 충분히 제출했고 거기에 시간당 얼마씩 영상 편집비를 받았다고 하는 내용도 제출을 했어. 니들은 얼마씩 줬냐? 영상 편집비로? 그거 밝혀내야 될 거야. 에? 많이 좋아하고 있어. 응? 내가 조금 많이 부족해. 그지만 너도 마찬가지로 니는 돈 주고 일명 불법 인쇄소 공장장한테 고소장을 썼잖아. 네가 지금 고소장 써서 처분 나온 게 있어? 뭐 모욕권 송치된 거? 그거 기다려보자고. 어떤 결과가 나온가. 응? 야, 니는 뭐 고소장 써가지고 네 말대로 나가리 된 게 없어? 어? 다 나가리잖아. 나가리 됐는데 남이 고소한 거를 비하하고 조롱을 해? 기다려보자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응? 근데 불법은 니들이 더 많이 했거든. 무자격 너도 이야기하더라. 변호사법에 대해서. 어? 국가가 변호사법을 상대한다고? 상대하게 해줄게. 응? 어떡하냐? 니들이 대가성이 없다고 주장했는데 내게 대가성이, 대가성을 입증한 자료가 여러 개가 있네?
야, 여러 개 있어. 미안하지만 일단은 오늘은 일 탄이야. 일 탄. 너무 많아. 이 그 학교에 뭐 허위 제보를 했네 어쩌네 고구마하고 너하고 통화한 게 한 일곱 차례인가 될 거야. 그거 내가 싹 공개해 줄 테니까 들어. 그리고 거짓말 좀 그만해. 몰랐다고? 네가 그날 오전 방송 시간까지 연장해 가면서 임마 그 결과를 이야기해주고 방송에 약 올렸잖아. 철학자우를. 근데 이제는 모르서 해? 모르서 한다고 그게 다 없어지냐? 니거 영상은 내게 다 있다니까. 계속 거짓말해. 아직은 니한테 피부적으로 뭐가 법적인 거에 없- 결과가 없으니까 막 좋아라 하는데 이제는 딱 떨어지게 할 거야. 그냥 안 해. 예? 오늘 이거 잘 영상 듣고 반성해. 저녁 때 또 올려줄게. 일 탄 끝.